그러면 우리가 연마를 어떻게 할 것이냐. 대종사님께서 일곱 살에 의심을 일으키셔가지고 십구 년간을 자는 것도 자고 먹는 것도 잊어버리시고 오직 의두일념으로 이십육 세 십구 년간을 연마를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대각을 이루셨습니다. 이 안으로 닦아서 해두 단련을 해가지고 의단을 뭉쳐가지고 해두가 단련이 될 때 바로 혜안이 열리는 것이다. 의두 연마는 의두가 이 우리 염두에 딱 걸려버려야 합니다. 화두가 되어야 한다 그 말이죠. 그래야 연마가 되어요. 그러니까 의심이 그냥 허튼 의심이 아니고 풀지 않으면은 안 되는. 그러니까 대산 여러분께서는 그러셨어요. 실산바다 고기가 많지만은 내 낚시에 걸려야 내 고기다. 그러듯이 우주 삼라만상과 팔만 장경이 있고 천칠백 공안이 있지만은 그 가운데서 내 염두에 걸려야 이것이 화두고 의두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내 염두에서 풀려나가지 않을, 말하자면 고기에, 고기가 낚시에 걸려서 풀려나가지 않을 그런 의심이 되어야 진짜 의심이고 그것이 화두가 되고 의두가 되어야 바로 연마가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한번 지내가는 의심, 그건 의두가 아니다 그 말이죠. 그리고 의두는 소 말뚝과 같다. 제가 그 전에 이제 어려서 오빠하고 같이 소를 끌고 나가요. 저녁 되면은. 그러면은 소 말뚝을 딱 돌로 박아서 놓고는 풀 많이 있는 데다가 박아놓고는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돌아다니면서 논다 그 말이죠. 그리고 한참 놀고 나면은 이제 배가 빵빵하니 불렀어요. 그러면 말뚝 빼가지고 우리가 가거든요. 그 말뚝은 어디로 도망가지 마라 하고 박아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화두를 말뚝과 같은 것이다. 말하자면 사심이나 잡념이나 벌레망상 그런 탐진치 그런 착심으로 끌려가지 않는다. 이 화두가 딱 서버리면은 그런 경계에 끌려가지 않은 것이다. 그래서 말뚝과 같은 것이다. 그리고 선가에서는 화두를 말하자면 삼독심을 쓸어버리고 또 부윤환상과 번뇌망상을 다 쓸어버리는 빗자루와, 빗자루와 같으다. 그래서 새로 만든 빗자루, 철소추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화두가 서버리면은 잡념, 사념이 다 없어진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몽산화상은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화두유의, 화두에 의심이 딱 생겼다고 말이죠. 그래서 끊어지질 않아. 그 의심이 끊어지질 않아. 이것이 심형진이다. 이것이 참 의심이다. 그 말이에요. 약의 일상. 만약 한 의심이 한번 이렇게 올라갔다가 일어났다가 말이죠. 잠깐 또 없어져 버린다고 말이요. 이것은 비진심발이요. 진심으로 바른 의심이 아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진이라야 자주 의심을 연마하게 되고, 자주 의심을 연마를 하게 되면은 의정이 생긴다. 정이 생겨서 또 자주 들고, 들고 싶단 말이에요. 그리고 정신이 깨어 있어. 의심으로 깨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참 의심이 화두가 걸려야 사심이 침입을 못하고 공부인으로서 자리를 잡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랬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의단이 뭉쳐야 한다. 의심이 진짜로 걸려가지고 자꾸 의도연마를 하게 되면은 의단이 뭉쳐야 돼. 단이 어려야 한다. 그 전에 정산여래님께서 영산에 계실 때 그런 말씀 많이 해주셨어요. 역의 포랑이다. 닭이 알을 깨우려면은 안 쳐주죠. 이런 바구니에다가 알 담아가지고. 그래 놓으면은 그 닭이 무엇을 아는 것입니까? 그런데도 그 닭을 안 떠나요. 바구니를. 그 알을 안 떠난다고 말이죠. 그리고는 배가 고프니까 하루에 한 번씩 나와서 밥을 먹는데 그냥 쏜살같이 나와서는 막 헤쳐가지고 밥을 주워 먹는다고 말이에요. 모이 알을 주워 먹어요. 그러니까 그 닭, 그럴 때는 모이를 따로 놔두지요. 그러면 그냥 막 찍어 먹는다고 말이에요. 그리고는 이렇게 주먹만한 변을 봐요. 하루에 앉았으니까 주먹만하게 변을 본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또 물을 막 집어 먹어. 그리고는 또 쏜살같이 그 자리로 돌아가서 앉아있다.
그 온기를 끊어버리면은 생명체가 죽어버려요. 그래 온기를 유지하려고 하루 종일 앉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빽 하면은 탁 찍어가지고 대가리 쪽을 찍어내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그 병아리가 물기가 마르고 이제 뻐겨죽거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나와요. 그와 같이 우리가 그 닭이 품듯이 의두를 품어야 한다 그 말이에요. 화두를 품어야 돼. 그래서 거래간에 의두일념, 동정간에도 의두일념, 자나깨나 의두일념, 꿈속에서도 그 의두를 풀려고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밥 먹고 옷 입는 그대로가 다 의두일념. 밥을 먹어도 의두일념이고 옷을 입어도 의두일념이다 말이에요. 바람소리, 새소리, 온 우주가 한 의정덩어리다. 다 의심으로 보인다. 그래서 일념 말년이 되고 염념불망이 된다. 대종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밤낮으로 생각하는 바가 현묘한 이치, 침식을 다 잊고 명상에 잠긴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으며 그로부터 계속되는 정성이 조금도 쉬지 않는 결과 이날까지 진리생활을 하게 되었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게 의두일념으로 할 때 단이 뭉치는 것이다. 그 다음에는 의정에 들어야 한다. 의심으로 정에 들어야 한다. 대산여님께서 그러셨어요. 대의지하의 필유 대정대각이다. 큰 의심 아래 반드시 크게 정하고 크게 깨치며 일이 전련지하의 만의 구공이다. 하나의 큰 의심이 오롯한 생각으로 뭉쳐서 만 가지 의심이 다 비어버리는 경지가 되어야 대각을 이룬다. 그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일심정력을 들여 의심뭉치를 해결하여 대각을 이루어야 한다. 그러시고 대종사님께서 내일을 장차히 어찌할꼬 하는 한 생각으로 입정삼매에 들어서 대각을 이루셨느니라. 이러셨습니다. 그리고 이 대종 소태산 여래님께서 강변 입정상 있죠? 십상 가운데서. 그게 바로 입정이에요.
강변 입정상으로만 해놓으셨는데 대종사님을 모시고 사실 때에 아침 진지상을 딱 차려드리고 밤매로 가신답니다. 가시면은 낮에 와서 진지상을 차려드리려고 와서 보면은 수저를 드신 채 입정에 들으셨어요. 그러면 그 밥에 가서 파리가 엉켜든 게 새카만이 붙어있어. 진지를 안 잡수시고 입정에 드신 거죠. 그러면 이제 다시 깨워서 이제 진지상을 차려드리고 이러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요. 이 고창 심원에서 겨울 삼 개월을 나셨어요. 삼동을. 그리고 그 다음에 스물여섯 살에 가서 대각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쌀 한 말을 가지고 가셔가지고 삼 개월을 자시고도 한 주먹인가 남았다. 그때 그냥 생활하시면서 그 한 말 가지고 사시겠어요? 밤낮 입정이 드셨지요, 그때. 그러시지 않았나 제 생각으로 그렇게 들어져요. 그래서 만뇌가 구족한, 장자께서는 만뇌가 구족했다. 욕심과 시비와 일체 생각이 다 끊어진 그런 자리에 들어가야, 그래야 비로소 대각을 이룰 수 있다. 대종사님께서 그 스물여섯 살 자시던 사월 달에 천도교인들이 하는 소리를 듣고 도로 깨치셨다고 해요. 그게 견성인연입니다. 견성연이다. 견성인연은 하찮은 데서 얻을 수가 있어요. 가령 봄바람 부는 소리에서도 얻을 수가 있고, 또 복사꽃 피는 데서도 얻을 수가 있다고 말이에요. 견성을 할 수가, 성품을 얻을 수, 볼 수가 있다고 말이죠. 그 전에 정산연님께서 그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어떤 그 무엇이냐, 반산 보적선사라는 분이 한 번에는 그냥 어떻게 하나 이 일을 깨치고 하고 있는데 장애를 가셨더래요. 장애를 가지고는 어찌 소고기간을 들어갔어요. 소고기간을 들어가서 이렇게 딱 보니까 그때 어떤 관리가 와서 고기를 사러 왔어요. 와가지고는 정저일편해라. 아주 정한 곳으로 한쪽 한 근을 달아. 그랬다고 말이죠. 그러니까 이 소고기 장사가 칼을 딱 꽂으면서 어느 곳이 정한 곳입니까? 아, 불시정경. 어느 곳이 정하지 않은 곳입니까? 하고 물었어요. 그 소리에 깨버렸어. 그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데 그 소리에 깨가지고 왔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견성, 이 의단을 뭉치고 의정에 들면은 견성인연을 자연히 만나게 되는 것이고, 견성인연을 만나서 도를 깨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에, 대종사님께서는 견성을 위한 견성이 아니고 성불재중을 위한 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천년의 만보살을 표준하시고 법을 짜시고 공부를 시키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대각여래를 표준해서 공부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속에서 공부하고 경계 속에서 항마해서 생불이 되고 활불이 되도록 그렇게 공부법을 짜셨다고 말이죠. 대산여래님께서는 조각도인 되는 것을, 대종사님께서는 조각도인 도인 되는 것을 제일 걱정을 하셨다. 그러니까 원만한 도인이 되라고 말이죠. 여래에 오르는 힘이라야 대적공이다. 방심하거나 퇴보하면 적공이 아니요. 끊임이 없어야 대적공이다. 대각을 하기 위해서는 일심정력, 일편단심, 일심기도, 일심합력이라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조개가 달을 사모해서 진주를 키우듯이 우리가 대정진, 대적공으로 성태를 장양하고 지원지성으로 묵은지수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재가 출가가 대정진 대적공으로 생불 활불이 되어서 법륜을 굴려야 주세교단이 되고 우리가 주세교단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남이 해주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백년 성업을 앞두고 주세교단이 돼야 한다 그 말이죠. 다 같이 재가 출가를, 재가는 출가를 소중히 알고 출가는 재가를 소중히 해서 다 같이 권장하고 공부해서 다 같이 성불재중하는 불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러기를 바라고, 끝으로 제가 한 가지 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이 자리를 주었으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백 주년 성업회가 이렇게 있어서 우리가 참으로 다 마음을 뭉쳐가지고 이 일을 해내야 되는데 저희들은 이렇게 늙어가지고 아무 능력이 없고 힘도 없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뭘 할 능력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할 말도 없는데 그래도 제가 바람은 있어요 지금. 그것은 제가 그 전에 삼동원에서 그 배우러 갔었어요. 대산여래님을 배우러 갔는데 한 번에는 그때는 아주 초기였습니다. 그래. 그때는 기독교인도 또 천주교인도 다 내 방에서 와서 피정도 하고 그랬어요. 그런 때였어요. 그런 때 이제 대산여래님께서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또 넓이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병풍을 만들었어요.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공자님, 노자님, 또 장자님, 부처님, 석가래 부처님, 또 예수님. 예수님이 그때 지팽이 짚고 이 만토를 쓰고는요, 양떼들을 몰고 있을 때 그 사진이에요. 제가 기억으로는 그런 사진을 딱 붙여놓으시고는 중성공락회를 열어야겠다 이러시더라고요. 그 말씀을 들으니까 정말로 우리가 생각도 못할 일이에요, 그게. 근데 그렇게 딱 해놓고 방에다 세워놓으셨어요. 그러시고 삼동원 백암동 올라가는 그 길가에다가 만성전 터를 사놓으셨습니다. 그렇게까지 하셨어요. 그랬는데도 그 만성전을 짓지 못하고 우리가 나왔어요. 그 홀연히 지가 그 생각이 나요. 만성전을 지어야 할 텐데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주 지금은 어째 삼동원이 지금 신도 안에서 나왔고 또 대산여래님께서 거기서 오래 거처를 안 하셨으니까 이 삼동원은 생각을 않고 제가 얼른 이 영모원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대산여래님 거처하셨던 그 숙소 뒤에 초당터가 있어요. 그가 생각이 들어져요. 거기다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거기 얘기를 했더니 거기는 뭐 묘지라 정부에서 인가를 안 낸대요. 허락을 안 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런 정부도 같이 협조를 해야 안 되냐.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것은 어디까지나 교단에서 또 성업회에서 공사로 공의로 원만히 정성스럽게 해야 할 일입니다. 이것이 제가 뭐 이러고 저러고 할 일은 아니고 해야 할 일이고, 또 대종사 소태산여래님과 또 정산여래님과 대산여래님께서 세상을 조판하시고 교단을 계획하실 때 그 어른들이 하시고 싶었던 계획하셨던 일이 뭔 일, 무슨 일이었던가. 저는 이제 그 말씀만 받들었지만은 무슨 일이었던가. 이 모시고 살았던 그분들이 그때 하셨던 그 말씀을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다 의견을 내놔야 할 것 같아요. 내서 그것이 어느 것부터 먼저 해야 할 것인가. 백년 성업에 못 오면 그 다음에라도 우리가 해야 한다는 말이죠. 우리가 평소에는 상황이 어쩌니 해가지고 그 어른들의 뜻을 다 받들어주지 못했습니다. 또 잘 모시지도 못했고, 지금 생각하면은 그것이 한이 되고 참 죄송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데까지 그런 뜻을 받들어서 이 해상이 만대 튼튼한 그런 기틀을 다져야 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외람된 것 같지만은 이 우리 교도님과 출가제가 교도님과 성업회에서 합심합력해가지고 이런 일들을 원만히 이루어 주셨으면 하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끝입니다.